안녕하세요. 건강을 소개하는 남자 한남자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감입니다. 모든 음식에는 건강에 좋은 최고의 궁합이 있고 나쁜 궁합이 있습니다. 몸에 좋은 감도 궁합을 잘 맞춰 먹어야 합니다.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감과 먹어야 하는 최고의 궁합 음식 3가지와 나쁜 궁합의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견과류입니다. 감은 잣과 호두와 같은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실제로 호두 곶감말이와 잣을 띄운 수정과와 곶감을 함께 드시기도 합니다. 이것은 아주 아주 훌륭한 방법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견과류가 탄닌이 몸속의 수분을 뺏어가는 것을 딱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견과류 속에 가득한 불포화 지방산이 감 속의 지용성 비타민인 베타카로틴, 비타민 A의 흡수를 최고로 끌어올려주는 것입니다. 또한 견과류 속에는 비타민 E가 가득합니다. 감의 비타민 C는 세포의 밖에서 유해 물질을 없애주고 견과류의 비타민 E는 세포 안에서 활성산소를 없애주니 정말로 최고의 궁합입니다. 따라서 단감과 견과류를 함께 드시는 것은 떫은 맛을 중화할 뿐만 아니라 비타민의 왕인 단감의 비타민을 모두 섭취하실 수 있는 기적의 방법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임금님들은 궁중 후식으로 호두 곶감말이를 챙겨 드셨습니다. 감과 견과류를 같이 먹는 방법은 궁중의 건강 비법이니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우유입니다. 단감에는 펙틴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펙틴 성분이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배출해서 혈관 건강을 책임지는 것입니다. 또한 단감 속에 스코폴리틴 성분이 혈관의 벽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이때 우유와 함께 드시면 양질의 단백질이 위장벽을 튼튼하게 할 뿐만 아니라 우유 속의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질환과 뇌졸중을 매우 효과적으로 예방합니다. 따라서 감을 드실 때 우유와 함께 꼭 드시기를 한 남자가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수정과입니다. 실제로 우리 전통 다과상에 수정과와 꽃감을 함께 곁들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정말 정말 좋은 조합입니다. 수정과는 생강과 계피를 이용하여 만드는 한국의 전통 음료로 감과 함께 드시면 수정과 속에 가득한 철분이 감의 탄닌과 딱 결합해서 중화해줍니다. 떫은 맛을 잡아줄 뿐만 아니라 수정과에 가득한 철분의 함유량으로 빈혈 예방까지 챙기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단감 100g에는 비타민C가 약 110mg 정도 들어있습니다. 단감 하나가 200g 정도 하니 사실 단감 반 개만 먹어도 성인 비타민C의 1일 권장 섭취량을 가득 채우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단감에는 기적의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도 가득 들어있습니다. 이 베타카로틴은 놀랍게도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따라서 시력을 회복해주고 피로 회복에도 참 좋은 영양소이기 때문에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이때 수정과와 함께 드시면 엄청난 혈액순환 효능으로 혈관을 타고 감 속의 비타민들을 온몸 곳곳으로 전달해줍니다. 또한 수정과 속의 계피와 생강은 체내의 찬 기운을 몰아내서 속을 따뜻하게 해주고 손발이 차가운 수족냉증을 딱 해결해주기까지 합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꼭 감과 수정과를 함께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감과 같이 먹으면 좋은 최고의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감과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궁합 음식 두 가지에 대해 한 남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도토리입니다. 가을이 되면 고소한 도토리로 묵무침을 많이 드시고 도토리 가루로 전병이나 부침도 많이 해서 드십니다. 이것을 드신 후에 단감을 후식으로 챙겨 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감에는 떫은 맛을 내는 탄닌이 가득합니다. 대표적인 가을 열매인 도토리에도 탄닌이 가득합니다. 탄닌은 폴리페놀 성분으로 항산화 효과를 내니 참 좋지만 이렇게 탄닌이 가득한 도토리와 감을 함께 드시면 과도한 탄닌의 섭취로 인해 우리 몸속에서 수분을 싹 빼앗아갑니다. 물론 도토리는 수분이 88%나 되고 열량이 매우 낮아서 다이어트와 체중 조절에 참 좋은 음식이지만 감과는 궁합이 좋지 않으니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계란입니다. 완전 식품으로 불리는 계란과 가을의 천연 보약인 감은 각각 최고의 효능을 가진 음식들이지만 함께 먹으면 가볍게는 식중독이나 변비를 일으키고 심하면 급성 위장염을 일으키는 최악의 궁합입니다. 심지어 급성염증 반응과 결석, 그리고 중풍의 발생까지 일으킵니다. 그 원인은 바로 감의 탄닌입니다. 감나무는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가을에 수확을 합니다. 감 속에 들어있는 탄닌이 수용성인 상태에서는 땡감으로 떫은 맛이 강하지만 점차 익어가면서 탄닌이 불용성으로 바뀌게 되고, 그러면 단맛이 강해져서 맛 좋은 단감으로 드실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탄닌은 건강에 참 좋은 성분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들이 산화되고 노화하는 것을 막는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녹차나 와인을 드셨을 때 떫은 맛을 내는 카테킨과 플라보노이드도 사실 탄닌의 주성분이기 때문에 몸에 좋은 것입니다. 체내의 활성산소를 줄여주고 흡연자의 니코틴을 배출시켜 고혈압과 동맥경화 예방은 물론이고 각종 암을 예방하기까지 합니다. 또한 알코올 농도의 상승을 막고 흡수를 낮춰주기 때문에 숙취 해소에도 아주 좋은 특효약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실제로 술 안주로 단감을 챙겨 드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계란과 함께 드시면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감 속의 탄닌이 계란 속에 가득한 단백질과 결합하면 변성되면서 우리 몸속의 수분을 싹 흡수하는 작용을 합니다. 이 효능이 설사를 멎게 하거나 배탈을 낫게 하는 장점도 있지만 장내의 수분을 과도하게 빨아들여 변비를 유발합니다. 심지어 소변 속의 수분까지 빨아들여 신장 속 요산의 농도를 강하게 하고 신장에 심각한 무리를 주게 됩니다. 결국 신장 결석, 요로 결석, 심장염과 암을 유발하기까지 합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단백질이 가득한 완전식품 계란과 단감을 함께 드시지 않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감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나쁜 최악의 감 음식 두 가지와 최고의 감 음식 세 가지를 한 남자와 함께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